평강이 오늘도 이곳에 오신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아멘. 예. 예, 일 세기 예수님이 지상에서 육신으로 오셔서 사셨던 그 시대에 제일 중요한 사회적인 이 이슈가 뭐냐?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예수님, 예수라는 저분이 누군가? 이거 이 유대 사회에서 가장 큰 이슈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니시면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유대인들의 신학을 가지고 점검해 보니까 예수는 나사렛 출신이고 나사렛에는 선지자도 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를 이단이라고 그리스도를 사칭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사람들을 속여서 유혹하는 제거해야 될 대상으로 유대 랍비들의 신학으로 검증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로마의 권력을 통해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시킨 것이거든요. 일 세기에 이 예수는 유대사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였던 마태, 세리 마태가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를 유대인들이 알 수 있도록 어, 써놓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써놓은 책이 마태복음입니다. 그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누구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아브라함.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또 다윗 왕, 다윗 왕 같은 그런 왕이 메시아로 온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다윗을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마태가 아, 소개를 하면서 예수는 너희들이 존경하는 아브라함, 그리고 너희들이 기다리는 다윗 같은 메시아, 그 아브라함과 다윗의 직계 후손이다 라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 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란 이 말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아멘.
예. 구약에서 아브라함을 존경했고 이, 이 다윗을 존경했는데 이 두 사람에게 하나님이 언약을 맺은 거예요. 언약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걸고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 맹세로서 한 약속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께서 맹세를 했어요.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렇게 하겠다. 다윗에게 내가 이렇게 하겠다. 이런 맹세의 약속을 자기 이름을 걸고 한 것을 언약이라고 하는데, 그 언약의 후손, 언약의 후손이 메시아로 오신다라고 구약은 전부 예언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한 그 언약의 후손, 다윗에게 다윗 같은 메시아 왕이 온다라는 이 언약의 후손이 바로 예수다, 이것입니다.
아멘.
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세계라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라 이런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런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역사, 구약, 구약의 역사, 아브라함과 다윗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의 그 역사의 실체가 예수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말은 너무너무 중요한 타이틀입니다.
아멘.
신문 딱 처음에 이렇게 신문을 펼치면 그 앞에 일면에 톱기사, 그날의 중요한 뉴스가 주제로 이렇게 딱 오늘 뭐 했다 나오죠. 그런 것처럼 마태복음을 쓰는 이 전체적인 주제, 주제의 그 핵심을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역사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면 이 역사를 써놨을 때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은 열네 대로 나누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왜 열네 대인가? 십사 대.
왜 열네 대로 나눠놨는가? 이것은 다윗이라는 이 이름을 히브리어를 숫자로 풀어서 쓰는 것을 게마트리아라고 이 하는데, 이렇게 이 철자를 숫자로 풀어서 쓰게 되면 열넷이 나와요. 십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이 계보, 예수님의 역사는 다윗을 중심으로 기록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예수님이야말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왕 메시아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있냐 그러면, 이 예수님의 족보에 보게 되면 여자들이 네 명이 나와요. 여자 네 명이. 첫 번째는 다말이라는 여자, 두 번째는 라합이라는 여자, 세 번째는 룻이라는 여자, 네 번째는 박세바라는 여자. 그 성이 박이야, 박. 네, 박세바. 네. 네. 그런데 이 네 여자가 하나님 나라나 족보에 들어갈 정도로 훌륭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네. 자, 이 여자를 보면 다말이라는 여자는 뭔 말이, 어떤 여자예요? 시아버지하고 붙어먹어 집안을 다 말아먹은 여자, 다 말아먹었다. 예. 두 번째, 기생 여리고성의 라합은 나하고 합칩시다, 나하고 합합시다 하면서 그렇게 몸 팔았던 여자가 라합이에요. 기생. 그 다음에 세 번째, 룻이라는 여자는 이방 여자예요. 이 유대인들은 이 성경에 이, 이 이방 여자 모압은, 이 모압이라는 이 나라는 영원히 그 후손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저주받은 그런 족속입니다. 그런 저주받은 족속, 거기에 저주받은 그 민족의 여자 룻, 룻이 들어와 있어요. 저주가 풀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밧세바는 어떤 여자예요? 밧세바가 어떤 여자예요? 예, 밧세바는 다윗하고 간음을 했던 여자. 그러니까 간음했던 여자라든지 이방 여자라든지 이와 같이 저주받은 민족이라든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들어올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 전부 올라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말은 새로운 역사를 가져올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세상 역사는 예수님 당시에 여자들은 사람 숫자 계수하는 데 들어가지 않았어요.
법정적 증거도 없습니다. 사회적 인권도 없어요. 그래서 오천 명을 예수님이 먹었다는 그 오천 명은 남자, 성인 남자만 얘기한 거지 어린아이나 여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여자들은 사회적인 이 법적인 어떤 이 근거가, 어, 이 인권이 이 없는 그런 이 사람 축에도 들지 않는 저 그런 시대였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와서 한 명, 두 명, 세 명 계수기 숙제 문제 다 있잖아요. 이렇게 다 여자들도 다 개수 주고 있어요. 예. 예, 좋은 세상이 예수님 때부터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네 명의 여자는 사실 족보에는 남자들만 올라갑니다. 족보에 올라갈 수도 없고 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문제가 많고 이방 여자 저주받는 민족이기 때문에 족보에 절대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세계, 다윗의 후손인 메시아 예수께서 가지고 온 그 나라, 그 세계는 은혜의 나라라는 얘기입니다. 구약 율법으로 정죄해서 죽이는 그런 나라가 아니고 이런 죄인들, 인간 측에 들지 못하는 형편없는 이런 죄인들, 막가는 죄인들, 예? 이런 죄인들이 그 나라 백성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은혜의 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우리 모두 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 다 죄인이라는 얘기예요. 죄인. 죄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나라는 은혜의 나라. 예수님이 우리들의 죄를 짊어지고 죄를 제거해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 들어갈 수 있는 은혜의 나라, 죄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은혜의 나라를 예수님이 가지고 오셨다. 그 은혜의 나라는 죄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나라다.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나라다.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들의 죄값을 치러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예수는 일 장, 마태복음 일 장에서 뭐냐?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신, 은혜의 나라를 가지고 오신 메시아 왕이다는 얘기입니다. 다윗의 후손, 언약을 통해 오신 다윗의 후손 메시아 왕이 하나님의 나라, 그 은혜의 나라를 가지고 왔다. 예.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 자기 백성들, 예수님 믿는 백성들을 죄에서 건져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일을 하러 오셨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서 죄 사함을 얻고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은혜의 나라, 생명의 나라, 영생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 믿어서 그 나라 백성 되는 우리 모두 한 사람도 딸을 탈락하는 사람이 있어 그 나라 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는 마태가 전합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온 메시아 왕이다. 하나님의 나라, 은혜의 나라를 가지고 오신 메시아 왕이다. 이 예수가 자기 백성들 죄에서 구원하는, 자기 백성들을 죄값을 지불해서 죄에서 구원하는 메시아 왕, 구원자다. 이 예수를 알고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을 쓰고 있습니다. 주여, 여기 온 모든 분들이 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 되고 자격 없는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귀한 음식을 먹사오니 이 음식을 먹을 때 육적으로도 건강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